로맨틱한 여름 밤하늘 데이트 필수. 연인에게 아는 척 알려주기 좋은 별자리 top 오입니다. 첫 번째는 여름철 대삼각형 베가, 데네브, 알타이르로 이루어진 이 삼각형은 여름밤의 대표 별자리죠. 아는 척 포인트. 알고 있었나요? 여름철 대삼각형은 도시에서도 쉽게 볼 수 있는 가장 눈에 띄는 별자리예요. 거문고자리의 베가 북쪽 하늘에서 다섯 번째로 밝은 별이에요. 아는 척 포인트. 베가는 만 사천 년 후에 북극성이 될 예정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백조자리, 은하수를 따라 길게 펼쳐진 백조가 날아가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. 아는 척 포인트. 백조자리의 데네브는 여름철 대삼각형 중 가장 멀리 떨어진 별이에요. 무려 천사백 광년 떨어져 있답니다. 독수리자리의 알타이르, 견우와 직녀의 전설이 담긴 별자리죠. 아는 척 포인트. 동양에서는 알타이르를 견우, 베가를 직녀라고 불러요. 이들은 은하수를 사이에 두고 떨어져 있는 연인으로 칠월 칠일 칠월 칠석에 만나죠. 마지막으로 전갈자리. 붉은 안타레스가 중심을 이루는 전설 속의 전갈이에요. 아는 척 포인트. 안타레스는 반화성이라는 뜻이에요. 붉은 빛이 화성처럼 보여서 붙여진 이름이랍니다. 이 별자리들을 알고 있다면 연인과 함께 밤하늘을 보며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예요.